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세일플레이타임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오필라버드! 여길 탈출하자! 버튼을 눌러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를 밟으면 어, 온다! 헉, 뭐야? 어, 부셔졌다! 에라 모르겠다! 밑으로 탈출! 오필라버드 이리 오라고! 여길 나가야 돼! 따라와! 어, 반반이다! 어디 가는 거야? 여기는 어디지? 비밀의 방? 알이다! Oh yeah, 알 하나 획득. 어, 여기도 있고. 알 두 개 획득. 어, 저기 위에 있다! 세 번째 알 획득. 좋아. 그럼 이 알을 가지고 여기다가 넣으면, 오, 문이 열렸다. 어, 반반하고 반발리나? 어, 뭐야? 지금 뽀뽀하세요? 헉, 들켰다! 이 길이 아닌데? 여기로 가볼까? 왠지 으스스하다. 아! 아! 숨어! 스티그 플링이다! 조심 조심. 날 못 봤겠지? 어? 여기 버섯이 있는데? 저기도 있고. 버섯을 주워야 되나봐. 통나무에도 있고. 자, 이제 바구니에 담아야겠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 담았다. 뭐야? 어? 의자가 내려오는데? 좋았어! 오, 다시 올라왔다. 오필라버드! 여기라고! 빨리 오라고! 어? 뭐야? 스탑! 멈추라고? 물러서세요! 멈추세요! 어? 여기는 수족관이 다 깨져 있잖아! 비밀 통로인가? 어, 으시시하다!
어디로 연결돼 있지? 아하, 아쿠아리움! 여기로 가면 탈출할 수 있을 거야. 아, 뭐야 저건! 문 닫아! 탈출해! 도와줘! 헉스티거블린! 열려라! 어, 여기로 나가야겠다! 열어줘! 어, 옵저버? 감시자? 어, 여기 개구멍! 여기로 나가야겠다! 살금, 살금! 기어서. 왜 불빛이 왜 다 빨간 거야? 무섭게.
쫄보인가?
야, 진짜 무섭다고! 어, 아, 아! 뒤를 돌아보세요. 어, <laughs> 괴물이 따라온다! 올라가! 올라가! 어, 캡틴 피들! 따라오지 마세요! 문 열어줘!
<laughs> 너무 쫄보 아니야?
그럼 네가 한번 해보라고! 얼마나 무서운데!
난 잘 놀래지 않는 성격이라고. 또, 짜, 뭐야 뭐야? 아! 돼랑이 살려! 따라오지 말라고! 어, 드디어 다 돌렸다. 누구세요? 아, 저건 또 뭐야? 네. 어, 소름 돋아. 어, 저 위에 비치는 건 또 뭐지? 어, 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열려줘. 어, 어, 올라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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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통로 이거 아니잖아. 어, 계단으로 올라가야겠다. 어, 어, 리모컨 획득. 헉 반반 안돼. 어, 어, 물에 가라앉게 되었다. 이대로 죽는 것인가?
해파리 스팅어 플린. 어? 캡틴 피들. 뭐? 날 구해주겠다고? 어? 뭐야, 왜 이래? 어, 수족관 유리를 깨려고 하잖아. 어, 유리가, 유리가 깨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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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떠내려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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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여긴 어디지? 어디로 데려가는 거지? 드디어 나의 차례가 되었군. 헉, 여긴 어디지? 어? 갇힌 것 같아. 어떻게 나가지? 드론이 있나? 오, 나이스! 저기 위에 터치, 터치! 뭐해? 아, 움직인다. 터치. 오, 문 열렸다. 이건 뭐지? 어? 몸통이 다 잘려있어. 어, 전보조시 팔인데? 캡틴 피들 팔도 있고. 여기 뭐지? 오필라버드 얼굴도 잘려있다. 여긴 실험실인가봐. 어? 이거 뭐지? 아, 여기로 빠져나가야 되겠다. 자, 아이씨, 어? 반발리나가 자고 있잖아. 깨지 않게 조심조심 탈출해야겠어. 어? 카드키가 있어야 되는데? 카드키가 어디 있지? 어, 캐비넷! 어, 들키겠다. 어, 들켰다. 일어났어. 안돼, 탈출하자. 어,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어, 안돼, 반발리나. 어, 조씨, 날 내버려둬.
탈출할 수 있을까?
자, 오늘은 세일플레이타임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 꿈토띠.